안녕하세요. 저는 어, 이제 영화관에 왔습니다. 영화관에 와서 영화를 보는 게 일단 첫 번째 목적이긴 한데, 현재 영화관에 어떤 모습으로 어, 됐는지 제가 느끼는, 보고 느끼는 점을 한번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. 일단은 시간이 다 됐으니까 바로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. 아, 그리고 제가 볼 영화는 카오스워킹이라고 하는 건데, 전 세계 최초로 이제 한국에서 개봉을 했다고 알고 있습니다. 어, 끝나고 나서 이제 여기로 다시 돌아와서 간단한, 뭐 스포가 되지 않는 한에서 간단한 리뷰도 하고 이제 제 느낀 점을 한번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제 영화를 보고, 네, 영화를 다 보고 이제 나왔습니다. 네, 이제 소감을 얘기하자면 뉴 월드라고 하는 새로운 지구에서 어, 이제 여자는 다 죽고 이제 남자만 살아남은 이제 마을이 있는데, 거기에 이제 지구에 온 여자아이가 또 떨어집니다. 네, 그렇게 되면서 이제 뭐 사람도 죽고 뭐 총으로 쏴서 사람도 죽고 뭐 이런저런 이야기를 담은 영화인 것 같아요. 어, 뭐 생각보다 그렇게 뭐 액션 시퀀스가 많다거나 그러진 않았고, 오히려 약간 이 말을 타는 그 씬들이 꽤 많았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역시 미국의 정서를 담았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뭐 새로운 세계관을 또 열었다는 것에 대해서 네, 그건 좀 높이 살 만한 것 같아요. 극장에서 영화를 본 이제 소감을 얘기하자면, 뭐 전에도 몇 번 뭐 전염병이 있는 이유로 많이 와봤다시피 어, 좌석이 이제 띄엄띄엄 띄엄띄엄 돼 있고, 그 사이에는 이제 이 무슨 플라스틱 띠처럼 이렇게 둘러져 있어요. 그래서 앉지 못하게 이렇게 해놓은 것 같고, 이제는 이제 음료수나 이런 간단한 뭐 먹을거리는 이제 갖고 들어갈 수 있는 것 같아요. 어, 다른 분들도 이제 다 들고 가, 들어가시더라고요. 그리고 이 보시다시피 여기도 뭐 박스 오피스라고 해서 뭐 파는 곳이긴 한데 이렇게 돼 있는데, 음, 다 닫았어요. 기본적으로 운영하는 이 관 자체가 적어요. 아, 그러니까 당연히 영화 상영을 적게 한다는 얘기겠죠. 일단 제가 여기 오늘 와가지고 느꼈던 점은 딱 그거예요. 아, 영화도 역시 음, 힘들구나, 영화관도. 그거를 느꼈어요. 네, 일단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아, 그리고 여기가 원래 보시면 여기가 라운지인데 의자가 다 빠져있죠. 그냥 빈 공간이에요. 보시면 여기가 박스 오피스고, 아무튼 이렇게 좀 많이 휑해졌네요. 아, 그리고 여기가 어디냐면 영화관 어, 그 층에 뭐 직원들 휴식 공간 이렇게 만들어 놓은 것 같아요. 네, 정작 이제 직원은 없고 그냥 사람도 없고 해가지고 이제 여기서 <clears throat> 찍고 있습니다. 어, 오늘은 이제 집으로 가야죠. 여기까지만 찍고 안녕히 가세요.